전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학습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 전문가 오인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챕터 2 시제와 조동사 두 번째 시간으로 현재 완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챕터 2 시제와 조동사 세 번째 시간으로 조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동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라는 것은 동사를 도와주는 말이죠. 구체적으로 동사의 의미를 부각시켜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 단어들을 살펴보면 가장 강한 must부터 시작해서 have, has to, should에 이어서 가장 약한 had better까지 나와 있어요. 예문을 통해서 각 조동사별 의미를 잘 파악해 보세요. 다음으로 또 다른 조동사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Can, may, would like to, used to가 나와 있네요. 이 조동사들은 원어민들이 회화에서 주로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예문을 통해서 의미 잘 파악해 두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이 상점은 스마트폰 케이스를 팔지도 모른다. This store may sell smartphone cases 라고 쓰면 되죠. 2번으로 넘어갈게요. 그녀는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 She must be anxious right now 라고 쓰면 되겠어요. 3번 살펴볼까요? 그 아이는 잠자리에 오줌을 싸곤 했다. The child would used to wet the bed 라고 쓰면 돼요. 마지막 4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그 박물관에서 조용하게 있어야 한다. Don't have to를 must나 have to로 바꿔 고쳐서 people must 혹은 should have to keep quiet in the museum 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잘 쓰셨습니다. 다음으로 실제 시험에서 볼 수 있는 문제를 살펴볼게요. 우선 예제부터 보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조건에 맞게 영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건을 보면 should be on the grass, walk 라는 4개의 표현을 활용하라고 되어 있고 필요시 단어를 추가 및 변형하여 6단어의 완전한 문장으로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We shouldn't walk on the grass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말을 조건에 맞게 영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우리말을 보면 너는 여름에 음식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보면 careful을 사용하고 다섯 단어를 추가하여 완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You have to be careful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7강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Chapter 2 시제와 조동사 네 번째 시간으로 기출문제로 wrap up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강에서 뵙겠습니다.